조금 전에 박 대통령 각각께서 서구 하셨습니다. 기업법에 따라 합동수사본부장은 여기 계신 전두강 보안사령관이 맡을 예정입니다. 인간이라는 동물은 아니나 강력한 누군가가 자기를 리드해 주기를 바란다니까. 아직은 무슨 왕이야? 왕. 저 누가 이놈 자식이 이대로도 막 봅니다. 그렇면 쿠데타야! 그 이왕이면 혁명이라는 멋진 단어를 쓰십시오. 육군참모총장으로서 군인 이태신에게 임무를 맡기겠습니다. 아이고 이장군님. 뭐 이런 어려운 시국에 서로 같은 편하면. 대한민국 육군은 다 같은 편입니다. 와. 그렇습니까? 보안사들한테 공격받았습니다. 고한사가 시간을 끌면 어떡 합니까? 초동 대처가 가장 중요한데 김일성 때려주기 다 내려옵니다. 오늘 밤은 여기가 최전방이야. 열차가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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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만 보고 달리는데 여기 뛰어내릴 사람이 있습니까? 너희가 지금 서울로 진입하면 그 즉시 전쟁이야. <laughs> 분들 멈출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 사살인마 사살. 인마, 사살. 오늘 밤 승부처는 누가 먼저 서울로 전투병력을 진입시키는가에 달려있다 뭐 어떻게 하시려고? 연두광이 잡으로 가야죠 발남으로 들어가라 공장을 해제하고도화하라 쏘라고! 실패하면 반역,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!